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요즘에는 거진 라이브 일주일에 한 번씩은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보통 녹화 tutorial 같은 이야기들은 요새 잘 안 하고 있어요. 요새 좀 바빠서 이런저런 일들을 하고 있어서요. 나중에 뭐 알려드릴 수 있겠지만, 그래서 <laughs> 영상을 찍거나 편집을 한다거나 그렇게 편집을 많이 하지 않지만 그런 것들에 할애하는 시간들이 많이 줄어들어서 짧게나마 이렇게 일주일에 하나씩이라도 좀 남겨볼까 해서 지금 작업을 하는 늦은 시간에 잠깐 이렇게 짬을 내서 무언가 좀 유익한 정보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녹화를 켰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가장 이 Substance Painter를 시작하면서부터 큰 벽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 이 bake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할 거예요. Bake에 관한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왜 bake에 실패를 하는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를 나눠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요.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bake가 도대체 어떤 거길래 우리를 이렇게 괴롭히는지에 대해서 잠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ake의 정의는 보통 Substance Painter 안에서의 그 bake, 그것들의 정의는 최적화가 잘 된 raw mesh에다가 high mesh의 데이터를 넣어서 그 정보들을 map들로 만들어져서 그 텍스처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텍스처를 진행을 하게 되죠. Substance Painter 안에서. 그래서 bake는 아주 중요한 작업이에요. 텍스처를 진행하기 전에 가장 먼저 필수적으로 해야 될 작업 중에 하나고요. 보통 bake라는 것이 보통 NeX나 XNormal, 그리고 뭐 최근에 Marmoset, 그리고 Substance Painter 내 자체 내에서도 할 수가 있죠. 이런 각종 tool들에서 bake에서 얻어진 map들을 이용해서 저희가 작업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일단 여기다가 사전 정의를 잠깐 멈췄다가 적어 놓겠습니다. 넣었죠? 그래서 정의를 해놓고요. 일단 여기는 이렇게 할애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얘들을. 그래서 bake를 간단하게 진행을 해볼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왜 bake에 실패를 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는지 그것들에 대해서도 짧게 이야기를, 아니죠, 그건 길게 해야죠 <laughs> 하고요. 일단은 bake를 간단하게 진행을 해볼까요?
그럼 시작을 해봅시다. 일단 제가 가장 먼저 생각이 나는 게 보통 이런 brick 사각에다가 돼 있죠? 동그라미들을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하나, 둘 해서 얘네들을 두 개씩 이렇게 왔습니다. 이렇게 좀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얘네들은 뭐 이런 식으로 됐죠? 그리고 이거를 일단은 UV를 다 같이 피고요. 일단 하나로 합시다. 하나가 되어서 얘네들이 unfold가 되죠? Unfold. 그 밖에 나와 있나요? Unfold. <laughs> Unfold를 이거 어떻게 띄워놓는 거지? 2016 쓰다가 쓰니까 너무, 너무 힘들어. <laughs> 레이아웃을 또 해줘야 되나요? 어? <laughs> 뭐야? 자, 죄송합니다. 다시 왔어요. <laughs> 무슨 일이 일어난 거죠? 너무 많은 애들을 unfold를 했나? 다시 하겠습니다. 다시 brick, 이런 네모난 애들에 이렇게 동그라미를 하나만 합시다. <laughs> 하나만 이렇게 하나 꽂았죠? 꽂아서 얘네들을 하나로 하고요. 그리고 뭐 아이고, 그치, 카메라로 찍어버렸네. 됐죠? Combine을 해서 하나가 된 상태를 unfold를 해봅시다. 이거 어떻게 띄워내죠? 잠깐만, 레이아웃은 어딨어? 됐죠? 작게 해서 이렇게 띄워내겠습니다. 안 겹치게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이게 그 row가 되는 거예요. 지금은 가장 첫 번째로 하는 건 일단 bake의 종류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bake 종류는 두 개가 있어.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어떤 거냐면 bake는 always랑 by mesh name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목이 잠기지. <laughs> 그래서 가장 흔히 먼저 하시는 게 Always Bake를 시작을 하신 다음에 이제 조금 이렇게 경험치가 쌓이고 내공이 쌓이면서 By Mesh Name으로 이제 서서히 그렇게 범위를 넓혀 나가시는 분들이 뭐 아주 기본적으로 잘 하고 계시는 거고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두 가지를 다 해볼 겁니다. 그리고 뭐가 다르고 어떻게 실패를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같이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그럼 이게 low예요. 지금은 Always로 할 겁니다. Always로 할 때는 OBJ로 하시고요. 이게 brick이고 low가 되겠죠? 됐습니다. 이제 복사를 하시고 이걸 high로 만들겠습니다. High. High는 별거 없어요. 별거 없습니다. 이렇게 잡고 그냥 bevel을 줄 거예요. 그쵸? 뭐야? 아, 맞다. Low는 숨기고 <laughs> 깜짝이야. High를 <laughs> bevel을 주겠습니다. 됐죠? 그리고 얘도, 이 동그라미도 bevel을 주겠습니다. 위에만 주죠. 이렇게 0.2, 0.1. 그래서 지금 현 상태가 high mesh가 되었어요. 이게 high고 이게 low죠. 근데 high가 좀 너무 특징이 없으니까 여기다가 두 개를 줘서 이렇게 extrude를 하겠습니다. 어떻게 했었죠? Shift 누르고 넣는 거였나요? 이렇게? 아, Shift 누르고 안 넣어지네. Shift 누르고 이렇게 맞죠? 한 번 더. 안 잡혀. <laughs> 이렇게 이게 그 중요하지 않지만 이게 high가 되겠습니다. 그냥 하는 김에 여기다가도 이렇게 좀 넣어줄게요. 막 넣을게요. 이렇게 각이 살기 위해선 이상한 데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이게 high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brick이 high로 됐죠? 그래서 low와 high mesh가 있어요. Low는 그룹을 지울게요. Low, High 해서 bake를 하겠습니다. 이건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본 작업이고요. 일단 new로 불러서 아까 했었던 이 어디죠? 여기서 어디죠 걔? <laughs> 제가 어디에다 했죠? 아, 뭐 이상한 데 있네. Robot hand 아니다. 그럼 다시 불러올게요. Robot hand 쪽에 가서 어디있죠? 뒤쪽에 있나요? 여기에 이 low로 불러오겠습니다. 뭐 아까 했던 애죠? 그대로죠? 여기에다가 always로 mesh를 bake를 할 겁니다. Bake하는 방법은 뭐 가장 기본적으로 여기서 bake mesh map을 누르셔서 일단 다 체크가 돼 있죠? 그리고 그거는 그 bake 해상도인데 지금 같은 경우는 2048로 할게요. 기본은 전 4K를 기본으로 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했던 이 high mesh 하시고 여기는 뭐 0.03 정도. 이거는 거리예요. Distance. Low high의 거리고, 그리고 match는 always, 그리고 anti는 기본 저는 항상 2를 곱하긴 하는데 뭐 안 곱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뭐 나머지는 그 기본으로 bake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bake가 됐죠? 지금 설명은 아무런 그런 설정 없이 가장 간단하고 단순하게 할 수 있는 bake예요. Low mesh에다가 low mesh를 부르고 그 위에 high mesh의 데이터를 넣는 작업. 그리고 뭐 알기 쉽게 이런 smart material을 넣으시면 이런 영역들이 나눠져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됐죠? 이건 이런 애들로. 그리고 bake를 한 이유가 bake를 하면 여기 map들이 나오잖아요. 이게 low mesh에 high mesh의 정보들이 들어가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B를 누르면은 나오고 있죠. 가장 중요한 뭐 ambient나 curvature, 그리고 thickness, normal 이런 애들이 있고, 이런 map들을 얻음으로써 이런 애들을 조절이 가능한 거죠. 뭐 이런 식으로 엣지들을 조절한다거나 이런 dirty들을 조절한다거나 괜찮죠? 이렇게 bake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지금까지는 가장 기본으로 할 수 있는 그 always 뭐 그냥 bake죠. <laughs> 딱히 별 그게 없는, 퍼포먼스가 없는 그냥 bake고, 두 번째가 이제 사람들이 가장 애를 먹고 있는 이름 mesh, by mesh name bake죠. 그래서 지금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을 그대로 복사를 할게요.
복사를 해서 Low high가 있죠? 그럼 high를 먼저 hide를 하고, 지금 이 mesh가 두 개잖아요. mesh가 두 개면은 두 개의 이름을 다 설정을 해줘야 됩니다. 이걸 하나로 해도 돼요. 상관없는데 지금 mesh가 두 개인 상태니까 두 개로 하겠습니다. 그럼 뭐 B, A, B로 할까요? A, B. 그리고 됐죠? 그리고 이거를 low에 있는 A랑 B 데이터가 있는 애를 FBX로 뺍니다. FBX로 빼서 이때가 중요해요. 이름이 제일 중요해요. 이름은 뒤에 항상 low가 붙어요. Low 붙이시고 high를 low를 high를 얘도 나눠서 똑같이 이름을 바꿔줍니다. 이거 순서가 중요해요. 얘가 A고 얘가 B잖아요. 그럼 얘도 low도 얘가 A고 반대가 있네. <laughs> 다시 얘가 A고 얘가 B죠. A, A, B, B 됐죠? 그러면은 다시 이 high를 FBX로 뺍니다. 이때가 이름이 B의 high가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export를 하신 다음에 이제 여기에다가 다시 내가 계속 자꾸 다시라는 말을 왜 이렇게 많이 하지? bake를 한다면 이제는 이거죠. B low의 FBX죠. 이름으로 할 거니까. 그래서 OK를 하신 다음에 똑같아요. 여기 bake를 누르시고 여기에 2048 여기에다가 high FBX 이거죠. 넣으신 다음에 대충 0.03 여기에다가 이름이 갑니다. By mesh name, by mesh name 하시고 여기 있죠? Low, high 이거 만티니 이 정도 하신 다음에 이걸 하겠습니다. 하게 되면 bake가 잘 됐어요. 가고 있죠? 그래서 다시 map이 잘 얻어졌고요. 뭐 내용도 비슷합니다. 내용도 비슷한데 왜 이거를 이렇게 하냐면은 always bake랑 by mesh name bake의 가장 큰 차이점을 Always bake 같은 경우는 쉽고 간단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mesh를 펼쳐 놓은 다음에 그걸 bake 한 후 이제 그 텍스처하기 편하게 합치는 걸 항상 생각을 하셔야 돼요. 예를 하나 들자면 이미지가 보이시죠? 이것과 이거의 차이입니다. 이거와 같은 경우는 이렇게 bake를 하기 전에 이런 식으로 펼쳐 놓은 다음에 이 상태로 normal 작업을 했어요. ZBrush에서. 그리고 ZBrush에서 normal 작업이 끝난 애를 이제 bake가 끝난 후는 bake가 끝나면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런 식으로 bake가 돼서 normal들이 잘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들어간다거나 들어갔죠? 이런 식으로 normal들이 들어간 후에 이렇게 하나로 합치는 거예요. 그래서 합치기 위해서는 필요한 mesh들이 몇 개가 있습니다. 무슨 mesh들이 필요하냐면 이런 normal을 작업한 후에 이제 그 보통 high mesh를 만든 후에 bake를 합니다. 이렇게 펼쳐진 채로. 그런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합쳐진 mesh를 다시 그 필요해요. OBJ 파일이, FBX나 OBJ 파일이 필요해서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네이밍을 ZBrush pose를 만들고 보통 bake 후는 Substance pose 이렇게 이름을 지어놔요. 그래서 쉽게 이런 이름으로 구분하는 편이고, 그래서 이 bake가 끝난 후에 이 mesh 교체하는 방법 아시죠? 그 제 영상에도 있는데 그 mesh 교체를 이렇게 하는 겁니다. 포즈로. 뭐 이해되시죠? <laughs> 이때는 UV랑 texture set이 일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거를 몇 번 검증을 합니다. 펼쳐놓은 다음에 normal을 대충 그리고 대충 bake하고 한번 합쳐보고 잘 합쳐지지 않으면 문제점을 찾고 이런 식으로 몇 번 검증을 한 다음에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무조건 하셔야 되고요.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always bake를 하기 위한 준비고, 이름 bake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by mesh name 같은 경우는 mesh끼리의 영향을 최소한으로 하는 bake 방법이죠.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도 이렇게 겹쳐 있긴 해도 이런 curvature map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여기 이런 curvature 쪽에 이런 선이 없잖아요. 이렇게 안 가져 있는 게 mesh끼리의 간섭이 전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그 normal이나 이런 normal도 선이 없죠. normal하고 curvature map을 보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map을 bake된 map을 수정하기가 되게 스트레스가 굉장히 적어요.
그래서 저도 뭐 복잡하거나 좀 양이 많은 애들은 이런 by 그 이름 bake로 간단하게 크게 크게 나눠서 하는 편이고요. 하지만 이게 준비가 굉장히 많이 해야 됩니다. 아까처럼 이름, 그 위치, 그리고 하나하나 그 일치를 시켜줘야 되고요. 그리고 이게 보통 마야나 맥스에서 FBX로 이렇게 ZBrush에서 FBX import를 하시면은 그대로 들어가게 되는데 여기 <laughs> 이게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굉장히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좀 늦은 시간이 되면 전 잘 안 하는 편이에요. 오전에 잠깐 이렇게 집중력 좋을 때 그럴 때 한다거나, 그래서 좀 <laughs> 저는 좀 힘들어요. 저는 둘 다 always도 가끔 하고 always로도 하고 그 이름으로도 하고 둘 다 그 제가 편한 걸 골라서 하기 때문에 괜찮지만 보통 bake를 하면서 실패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왜 안 되고 map이 추출이 안 되고 꺼멓게 나오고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왜 이런지 여기다 한번 적은 다음에 한번 알아본 시간을 갖겠습니다. 보통 bake에 실패한 이유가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때문에 실패하냐면 가장 많이 실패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low mesh와 high mesh의 그 좌표값이 다르기 때문입니다. 보통 ZBrush 같은 경우는 그 subtool에서 하나하나 그 decimation을 걸면서 걸 때 이게 위치가 달라지는 경우 가끔 있어요. 이게 layer나 그것들이 다 잔존에 있으면은 가끔 달라져서 그거 때문에 bake에 실패를 한다거나 하는 경우도 많아서 보통 실패를 한다 하면은 그 low high mesh의 위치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걸 가장 먼저 하셔야 되고, 그 다음이 cage mesh입니다. Cage라는 건 여기 보시면 cage가 있죠. use cage, cage file. 보통 그 bake를 하실 때 그 원하고자 하는 그 mesh보다 그 살짝 큰 이런 가두리 양식 같은 틀 mesh가 필요한데 그게 cage라 그래요. 이게 cage가 그거잖아요. 감옥이었나? 그래서 만약 cage mesh 쓸 때는 use cage, cage file로 넣는데 이게 cage 파일이 잘못했을 경우나 그랬을 경우에 이제 bake가 실패를 합니다. 그리고 이름을 잘못 적거나 뭐 위치가 잘못된 거나 그럴 경우가 가장 많고, 그리고 서페를 다시 키면은 되기도 합니다. 제가 경험자라서 만약에 bake가 완벽한데 잘 안 된다면은 껐다 키면은 되기도 해요. 그리고 가장 많은 분들이 부족한, 덕이 <laughs> 부족해서 이것도 굉장히 있습니다. 이게 덕이 부족하면 안 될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모두 덕을 쌓으시는 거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Bake에 관한 대부분의 전반적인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습니다. 이 정의부터 해서 bake 방식, 그리고 케이지 모드라든지, 그리고 뭐 실패하는 이유, 그리고 해결 방법, 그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그 테스트를 했었던 이런 map들을 살짝 보면서 뭐가 다른지 한번 볼까요? 이게 by mesh name으로 한 거고, 잠시만요. 이게 always로 한 건데 가장 크게 차이가 나는 게 curvature랑 normal입니다. 이게 always로 한 거고 이게 by name을 한 거예요. 그래서 always로 할 때는 이 겹친 mesh랑 mesh가 겹친 것이 이렇게 표시가 납니다. 그래서 이게 curvature map으로서 이용이 돼서 여기 저는 이런 것들을 꽤 좋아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큰 것들은 겹쳐놓고 많이 mesh bake를 해요. 하지만 이 이름 mesh bake는 여기가 아무리 겹쳐 있든 뭐가 됐든 각자 각자 독립적으로 bake가 되기 때문에 서로 간에 이 map에 영향을 안 줍니다. 그렇죠? Normal을 보고 이야기를 끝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by name이고 이게 always입니다. 여기 역시나 있죠? 이렇게 겹친 곳에는 항상 이렇게 normal이 이런 게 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수정을 많이 하죠. Bake된 map을. 하지만 얘네들은 그런 것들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스트레스가 적습니다. 그래서 parts가 적을 경우에는 이런 mesh가 가장 깔끔하게 잘 될 거예요. 이런 mesh bake가. 그래서 그거를 그 상황에 맞게, mesh에 맞게 고르셔서 하시는 게 되면은 좀 레벨이 올라가시겠죠? 그 bake 레벨. 그런 게 <laughs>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스트레스 받는 작업이에요, bake가. 아시죠? 그래서 뭐 때문에 안 되고 뭐 때문에 안 되고 얘는 왜 되고 어떻게 했는지 왜 안 되지 이러다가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그 단톡방에도 이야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을 준비를 했고요. 이 기초적인 내용들이라고 생각이 되지만 궁금증이나 이런 해결책들에 대해서 한번쯤 다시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전 여기서 마무리를 드리고 나중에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가시기 전에 구독이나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